안녕하세요. 해외 직방 JadeTV 제이드입니다. 오늘도 역시 세 가지 아이템 갖고 왔고요. 대신에 두 가지 칼라 인기 많은 걸로 한 상품 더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. 역시 구찌 브랜드 갖고 왔는데요. 구찌는 여러 가지 라인이 있는데 오늘은 약간 어, 스페셜한 날, 어, 특별한 이벤트.
고가죠.
아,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좀 나 좀 차려입고 나가야 된다 그랬을 때 옷은 입었는데 어, 마지막에 가방을 뭘 들지?
인터로킹이 interlocking이 거예요.
할 때 고민 없이 들 수 있는 아이템으로 준비해 봤습니다. 요 인터로킹 라인 어, 보시면, 자, 요건 두 가지 칼라 갖고 왔거든요. 이렇게 그레이 톤이랑 블랙인데, 이 그레이 톤은 너무 인기 많은 그레이예요. 아주 밝지 않은 약간 다운된 그레이로 뭐 어느 옷이든, 그쵸?
고급스러워 보이죠.
그리고 럭셔리한 느낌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스타일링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이렇게 interlocking의 이 버클, 이렇게 이중 잠금 장치로 음, 안전하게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약간 일어날까요? <laughs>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넓게 두 공간으로 나눠 있고, 그리고 포켓이 지금 안쪽에 두 개, 그리고 지퍼 포켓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두 가지 스타일링 할 수 있게끔 토트백 연출 가능하시고, 아이고, 이렇게 소리도 아, 경쾌하게 이렇게 토트백으로 연출 가능하시고, 아니면은 요게 탈부착 가능한 스트랩이거든요. 그리고 고급스러운 요 체인, 요 볼륨감, 전 요게 너무 좋더라고요. 어떤 건 좀 얇아가지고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는데 요 체인은 되게 볼륨이 있어가지고, 그죠?
고급스러워 보이죠. 저거.
고급스럽게. 어, 어디 가, 나가도 될까요? <laughs> 이런 느낌으로.
이미 결혼했는데 선 보러 갈 수도 없고.
<laughs> 아니, 선은 말고, 어, 그래도 이벤트 많잖아요. 어머, <laughs> 이럴 수가, 이럴 수가. 어디 바로, 어, 나갈 겁니다.
아, 그런 거 잘 안 하시다 보니까
<laughs> 저 오늘 외출할 거예요. 이렇게 나가시면은 많은 분들의 시선을 어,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요거랑 같은 인터로킹 라인의 어, 핸드백인데 요거는 약간 사이즈가 좀 큽니다. 같이 비교해 드릴게요. 그런데 디자인이 이렇게 좀 날씬하죠?
약간
어, 날씬하게. 그리고 아코디언 주름으로 이렇게 됐고, 아까 보여드린 거는 저희가 일명 통통이라고 <laughs> 말하는 스몰 사이즈의 통통이 숄더백이었고요.
살쪘어요.
요거는 납작이, 어, 그냥 인터로킹 라인의 어, 미디움 사이즈의 숄더백입니다. 요거는 제가 요거, 어, 디자인에서 많이 나온 체인 방식이잖아요. 두 개 연결해서 이렇게 짧게 숄더백 연출, 또는 이렇게 딱 당겨가지고 크로스로 연출이 가능하시게.
저거는 뭐 둘 다 사실은 캐주얼한 복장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
그쵸?
청바지나 뭐 이런 데도 잘 어울리고.
음. 더군다나 요 라인은 어, 요 약간 저희, 저희가 말씀드린 통통이보다 요 라인은 정말 캐주얼하게 소화가 아주 잘 되는 그런 스타일링 가능하시고요. 요것도 안에 보여드릴게요. 인터로킹 이렇게 이중 잠금 장치로 돼 있고 요 깔끔하게 역시 구찌입니다. 마무리 너무 잘 돼 있고요. 여기는 어, 지퍼 포켓 하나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인터로킹 라인 미디움 사이즈 숄더백 보여드렸고요.
이런 미디움이죠.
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준비된 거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캐주얼하게 가볍게 어디든 데일리 백으로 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. 요 백들은 약간 나 좀 어디 가 오늘, <laughs> 나 오늘 무슨 모임 있어, 좀 중요한 날이야, 요런 느낌이라면 요 카메라 백이라고 불리는 어, 바로 어, crossbody bag, 어, 요거는 마이크로시마의 원단으로 돼 있고요.
그죠? 그런 스타일이죠. 마이크로시마죠.
그리고 요거는 어디든 그냥 캐주얼하게 everyday 내가 손이 그냥 바로 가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요거는 crossbody 연출 이렇게 가능하시고요.
편하죠.
지금 저는 오늘 약간 좀 드레시한 느낌 보여주려고 원피스 입었는데 진에다 입으셔도 너무 잘 어울리고 캐주얼하게 반바지 같은 거, 어, 여름에 너무 좋은 여행 가실 때 가볍게.
디스코백은 뭐 사계절 다 괜찮아요.
아, 이 상품은 디스코백이라고도 하고 카메라 백이라고도 해요, 일명.
아, 그죠. 카메라.
그래가지고 어, 요런, 요런 사이즈를, 어, 요런 사이즈의 요런 사각형에 가볍게 들 수 있는 백들을 그렇게 통칭하는 것 같아요.
모든 브랜드에서 다 나오죠, 사실.
그리고 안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쪽에 있나요? 어, 이쪽에 보시면은 지갑이 하나 있어요. 카드 슬롯이 어마어마하게 있기 때문에 지갑 따로 안 들으셔도 되고 여기다가 수납 간편하게 하게끔 바로 스마트한 <laughs> 디자인의 똑똑한 디자이너, 그죠?
또 똑똑한 디자이너 나왔습니다. 구찌 디자이너.
이렇게 어, 가볍게 사용하시려고 나온 그런 가방입니다.
똑똑한 구찌 디자이너.
그리고 또 하나 구찌잖아요. 디자이너 브랜드 럭셔리한 요런 포인트 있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구찌의 참장식 귀엽게 앙증맞게 요런 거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느낌 굉장히 달라요.
참장식.
없다고 생각해 보세요. 좀 허전한데 이렇게 반짝반짝 보이시면 어, 약간의 그쵸, 디자이너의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그런, 그런 장식입니다.
보일 듯 안 보일 듯 하면서 딱.
이렇게 해서 디스코백까지 세 가지 아이템 보여드렸고요. 아, 오늘도 역시 해피한 쇼핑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
여기는 어디?
아, 여기는 어디? 바로 영국입니다. 바이.